1970년대 중반부터 80년 초 대한민국에선 UFO와 관련해 굉장히 이상한 일이 많았습니다. 전국적인 동시다발적 UFO 목격담이 이어지는가 하면 청와대 상공에 미상의 비행물체가 다수 출현해 군이 대공포를 발사하는 과정에서 한 명의 사망자와 32명의 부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항공 천문학적 지식이 부족했던 시기였기에 금성이나 유성 등을 착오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1979년 임병선 대령과 이승배 중령이 F-4기를 타고 팀 스피릿 훈련을 하던 중 3만 피트 상공에 정지한 UFO를 불과 200m 거리에서 근접 목격한 사례 등을 생각해보면 어쩌면 이 시기 대한민국에선 UFO와 관련된 무언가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단순히 미상의 불빛을 목격한 것 정도가 아니라 지상에 착륙한 UFO를 다수의 주민이 공통적으로 증언해 신빙성까지 갖춘 부산 구포2동 UFO 착륙 사건에 대해서 설명요정 부마가 설명하겠습니다. 1982년 6월 9일 부산시 북구 구포2동 731번지. 당시 22이었던 임양은 오후 9시 반쯤 자택에서 TV를 보던 중에 갑자기 강력한 바람과 함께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서 베란다로 나갔고 곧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약 5m 전방의 비탈길에 푸르스름한 형광빛에 휩싸인 높이 3m가량의 타원형 물체가 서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깜짝 놀란 임양은 동생을 불러 함께 관찰했는데 UFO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특이한 점으로는 이상한 피리 소리 같은 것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자매가 이 피리 소리에 관하여 이야기하기를 약 3분 정도 들었는데 신비로운 음률이었고 굉장히 세련된 솜씨로 연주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매는 물체를 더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 후레쉬를 가지고 아래층에 내려갔는데 다시 올라와 창밖을 보니 온데간데 없었고 산 쪽으로 약 50m쯤 되는 지점에서 흰 빛이 보이다가 서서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착륙한 UFO를 본 것뿐만 아니라 피리 소리 같은 것을 들었다는 다소 믿기 어려운 증언. 하지만 이 이상현상을 경험한 것은 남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음은 구포2동 주민들의 증언입니다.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강하게 불어 깜짝 놀랐습니다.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50평생을 살면서 전에는 전혀 들어보지 못했던 소리였습니다.
어머니 심부름을 다녀오다가 문제의 장소에서 뿌연 빛을 내는 이상한 걸 봤어요.
퇴근길에 작은 집채만한 둥글고 희미한 빛을 내는 물체가 착륙해 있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피리 소리가 났으며 2, 3분 동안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더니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동일한 마을 주민들의 증언, 정말 UFO가 착륙했던 걸까요? 사건 다음날 임양은 아침 일찍 동생과 함께 현장에 갔는데 UFO가 착륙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에는 약 한 평 정도의 공간에 곱게 비껴놓은 듯한 풀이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삽시간에 퍼졌고 지역 이슈가 되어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곳에 산신령이 왔던 것이라며 술을 붓고 절을 하는가 하면 무성하던 풀들을 약으로 쓴다며 모두 뜯어갔다고 합니다. 연일 논란이 되자 시청에선 조사원을 파견했는데 별다른 특이점을 발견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 브로님들은 UFO가 착륙했다는 이 믿을 수 없는 구포 이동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생과 함께 근거리에서 UFO를 목격하고 이후 다양한 UFO 사례를 분석해왔던 부마의 인사이트를 담아 설명해보겠습니다. 구포동 UFO 사건의 특징을 네 가지로 정리하면 돔 모양의 푸른 빛을 내는 물체를 맨눈으로 확인함, 피리 소리 같은 것을 들었음, 강력한 회오리 바람 같은 게 불었다, 주민 다수가 목격했고 거의 동일하게 증언함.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시신경을 통해 뇌에 저장된 정보와 비교 처리하는 과정을 거치므로 심리와 신체 상태에 따라 착오할 수 있는 만큼 내가 눈으로 봤다고 해서 100% 정확하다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다만 해당 사건은 마을 주민들이 동일하다고 할 만큼 유사한 것을 보고 경험했으며 단순히 하늘의 빛 정도를 목격한 것이 아니라 익숙한 장소의 지면에 높이 3m가량의 푸른 빛을 내는 돔 형태의 물체를 구체적으로 목격했다고 주장하므로 자연현상이나 천문현상을 착오한 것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지구에서 목격되는 UFO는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외관상으로 어느 정도 유형이 나뉘는데 돔 형태의 UFO는 가장 많이 목격되는 형태 중 하나입니다. 놀라운 것은 구포동 UFO 착륙 사건과 상당히 유사한 케이스가 미국 켁스버그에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켁스버그 UFO 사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1965년 10월 9일 오후 4시 45분경 미국 펜실베니아 켁스버그시의 한 마을 집 앞에서 자동차를 정비 중이던 빌 블루 부부는 하늘에서 무언가 뜨겁게 끓는 소리를 듣고 소리가 나는 방향을 보니 파란색의 작은 불빛이 빠른 속도로 지상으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이 물체가 인근 산으로 낙하하자 해가 질 무렵 숲으로 들어가 물체를 찾기 시작했는데 숲에선 유황 냄새 같은 타들어가는 냄새가 진동했고 얼마 뒤 해당 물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매끈한 맥주 깡통과 비슷한 형태였는데 3에서 3.5m가량 되어 보였으며 파란색 광채를 내뿜고 있었는데 은색이었다가 오렌지색으로 타들어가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체 하단엔 정체를 알 수 없는 처음 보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탑승자가 있으리라 생각하고 문을 찾으려 했는데 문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순간 소름이 끼쳤다고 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뛰어오는 인기척을 들었고 겁에 질린 나머지 도망치듯 숲을 빠져나왔는데 이후 이 일대는 군에 의해 통제되었습니다. 미 당국은 이 문제의 물체가 소련의 인공위성이 추락한 것이라고 주장했으나 목격자의 증언과 대치되는 부분이 있어 2003년 뉴욕의 저널리스트 레슬리 킨이 나사를 상대로 정보 공개 소송을 청구해 아직까지도 논란이 있는 사건입니다.
구포동과 켁스버그의 증언을 토대로 UFO로 추정되는 두 물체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두 케이스 모두 돔 형태이며 크기 또한 약 3m 추정으로 거의 동일한 데다가 푸른 빛을 띠고 있었다는 것까지 일치합니다. 다만 켁스버그 UFO는 목격자가 추락한 것으로 증언하고 있으며 구포동과 달리 피리 소리에 대한 언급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정리하면 지구에서 목격되는 UFO는 2011년 5월 인천 남동공단과 2015년 3월 코스타리카에서 목격된 UFO가 유사종인 걸 확인했던 것처럼 어느 정도 유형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되는데, 이런 점에서 볼 때 구포동과 켁스버그에서 목격된 UFO 또한 유사한 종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회오리 바람 관련해서는 비슷한 케이스를 알고 있는데 워낙 오래전에 봤던 영상이라 찾지 못했지만 국내의 한 해변 상공에서 밝은 빛을 내는 UFO가 찍혔고 처음엔 UFO만 찍힌 줄 알았더니 모래사장에 아주 작게 회오리가 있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형태든 기체가 빠르게 회전하면 돔 형태 또는 비행접시 형태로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회오리 바람과 연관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상하게 생각하는 호기심이 생기는 부분은 바로 피리 소리를 들었다는 것인데요. 이 피리 소리에 대해서는 두 가지 정도를 추측할 수 있는데 UFO 근접 목격자 중에는 윙윙거리는 소리나 저주파 소리를 들었다는 주장이 꽤 있습니다. 구포동 사건이 발생하기 3개월 전 개봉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미지와의 조우에 등장하는 외계인은 UFO의 빛과 소리로 인류와 소통을 시도하는데 이게 피리 소리와 닮아 있습니다. 물론 다수의 주민이 목격했고 당시 한국 영화 시장이 작았던 만큼 영화 바이럴을 위한 주작이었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윙윙 또는 저주파 소리를 들었음에도 목격자가 영화를 시청하고 그 영향을 받아 피리 소리로 표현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SF 영화계의 거장들이 UFO에 대한 어떤 소스를 받았을 거란 소문이 있는데 리들리 스콧 감독의 영화 프로메테우스에서 인류의 창조자격으로 등장하는 일명 엔지니어가 피리로 UFO에 시동을 거는 걸 보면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어찌됐건 목격자의 증언과 켁스버그 사례로 볼 때 주작은 아닌 것 같다. 오늘의 결론, 신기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은 국내 UFO 착륙 사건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